처음 하는 코인 거래 막막하시죠? 왕초보를 위한 회원가입부터 수익 창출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 거래 수수료 걱정은 이제 그만. 코인가이드. 안녕하세요. 코인가이드입니다. 오늘은 HTX 거래소 보안인증 그리고 입출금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안인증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로필에서 오른쪽 위 톱니바퀴 선택, 시큐리티 클릭해주세요. Passkey 선택 후 출금 비밀번호 입력해주세요. 얼굴 인식이나 지문 인식 중 원하는 걸로 선택해주세요. 이메일이나 휴대폰 인증이 추가적으로 필요하기에 전송 버튼을 누른 다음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플러스 팔십이로 변경 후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문자 인증까지 진행하면 기본 보안 인증은 끝! 이번엔 구글 오티피 보안 인증입니다. 구글 오티피 앱을 설치하고 오른쪽 하단 플러스 버튼을 눌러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세요. 이름은 거래소 이름 혹은 원하는 이름을 넣어주시고 HTX 앱에 해당 키를 복사하여 구글 앱 내 키에 넣어주세요. HTX 앱에서 구글 오티피의 숫자를 입력해주시면 모든 보안 인증은 끝입니다. 이제는 입출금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출금을 위해서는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를 이용해야 하는데요. 업비트에서 코인 송금 속도가 빠른 리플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업비트에서 리플을 먼저 구매해주세요. 다음 입출금에서 리플을 검색하고 출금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HTX 거래소로 보낼 출금 수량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다시 HTX 거래소 앱에 접속해 우측 하단 Assets를 누르고 Deposit을 선택해주세요. 리플의 정식 명칭인 엑스알피를 검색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후 복사 버튼을 눌러 주소를 복사해주세요. 다시 업비트에 접속해 받는 사람 주소에 복사한 내용을 붙여 넣어주세요. 에이치티엑스로 돌아와 해당 숫자 부분을 복사해주세요. 복사한 숫자를 업비트의 destination 태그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입금 전 다시 한번 주소와 태그 값이 맞는지 확인 후 출금 신청을 눌러줍니다. 카카오 혹은 네이버 이채널 인증까지 끝났다면 출금 완료. HTX 앱을 확인하면 이렇게 리플이 계좌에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출금 방법은 입금의 역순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Withdraw 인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전송할 거래소인 업비트를 선택합니다. 다시 업비트에 접속하여 리플을 선택하고 입금 버튼 클릭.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를 복사하여 HTX 거래소에 붙여넣기 한 다음 하단에 Withdraw 버튼을 클릭. 마지막으로 인출하는 이유를 아무거나 선택하여 Submit 버튼을 눌러주시면 일 분 내로 출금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HTX 거래소 보안인증, 입출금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는 해외 거래소를 통해 손쉽게 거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잠깐! 아직도 해외 거래소 수수료 때문에 고민을 하는 건 아니시죠? 하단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최대 할인율 플러스 최대 페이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모르시겠다고요? 영상 설명란에 카톡 상담하기를 누르시면 전문 상담사가 일 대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